안녕하세요 여러분, 달팽이의 여정 백삼 일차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네, 하루를 요 달팽파크에 천 원을 내고 또 우리는 배우러, 신나게 배우러 놀러 직장으로 갑시다. 점점 이제 이게 파란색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어, 나중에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뭐 돈이 소, 어, 매일매일 쌓여서 연말에 모이면 어, 기부를 할 생각입니다. 네, 오늘은 어, 지수법칙, 지수함수 또는 지수법칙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그 사소한 일은, 어, 위대한 일은 사소한 일로부터 어, 시작이 된다 라는 얘기를 어, 들어보셨죠. 우리가 하루에 어제보다는 일 퍼센트, 어제보다는 일 퍼센트라도 성장을 매일 할 수 있으면 우리는 일 년 뒤에, 이 년 뒤에, 삼 년 뒤에 엄청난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수학에서 수식으로 표현해 보면, 어, 일 퍼센트는 영 점 영일로 우리가 보-, 수식에 넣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 점 영일의 거듭 제곱으로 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어, 일 퍼센트를 매일 성, 매일매일 이제 매일매일 복리로 성장한다고 했을 때, 어, 제가 계산을 미리 해보니까 약 백 일이 지나면 그 일 점 일을 백 번 제곱해서 계속 곱하면, 아, 일 점 영일이죠. 일 점 영일을 백 번 거듭해서 곱하면, 어, 약 이 배, 두 배 정도의 성장이 되고요. 두 배만 해도 크죠. 백 일 지나면. 그런데 이 두 배 성장이 다시 백 일이 지나면, 즉 이백 일이 지났을 때는 매일매일 일 퍼센트, 이백 일이 지났을 때는 무려 일곱 배 성장이 됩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나면, 즉 삼백육십오 일쯤이 지나면, 제가 약 기억은 이제 안 나는데 거의 스무 배가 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백 일 지나고 백 일 지나고 백 일 지날 때마다, 어, 선형적으로 이렇게 뭐 두 배 성장했으니까 백 일 동안 뭐 이백 일쯤 지나면 네 배 성장, 그리고 삼백 일쯤 지나면 뭐 여덟 배 성장, 여섯 배 성장, 이런 게 아니라 백 일 때 두 배, 이백 일 때 일곱 배, 그리고 삼백 일쯤에 무려 열 배가 넘는, 어, 그런 성장을 기하급수적으로 확확 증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워렌 버핏이, 우리가 잘 아는 워렌 버핏이 어, 성공한 이제 투자자가 될 수 있었던 유일한 그 모건 하우젤의 그 불변, 변하지 않는 것들이란 이란 책에 나옵니다. 그 워렌 버핏이 아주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그런 성공적인 투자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다라고 얘기를 그 책에서 하거든요. 다른 전략 이런 것들보다 꾸준히 어, 본인이 일곱 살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투자를 시작했다. 그러니까 투자를 시작한 그 횟수가 엄청 남들보다 길었다는 거죠. 단지 그 이유 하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얻을 교훈은 어, 복리의 법칙이라는 거를 믿고 어제보다 조금이라도 일 퍼센트라도 내가 백 개 중에서 하나라도 성공을 하고 어제보다 더 낫게 바꿀 수만 있으면, 그리고 그거를 그 사소한 성공을 꾸준히 밀고 나갈 수만 있으면 우리는 성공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쉽게 지치는 이유는, 쉽게 지치는 이유는 어제보다 일 퍼센트를 성장했다는 거는 본인만 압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본인 스스로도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의식하지 않으면. 그런데 매일 꾸준히 책을 읽고 독서를 하고 글을 쓰고 어제보다 책을, 책에서 읽었던 것들을 하나라도 시도를 해보고 그런 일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네, 백 일쯤 지나면 두 배 정도 어렴풋이 보이기 시작할 수도 있고 이백 일쯤 좀 밀어나가면 네, 가시적으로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때까지 우리가 이 복리의 법칙을 믿고 꾸준히 밀고 나가면 우리는 누구나 성공한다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네, 어, 이제 네 가지 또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이렇게 책을 통해서 어, 깨달음을 얻고 그 경험들을 통해서 일 퍼센트를 매일매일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둘째, 이렇게 얻은 깨달음을 바탕으로 수학과 고전을 연결하는, 문학을 연결하는 그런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다. 셋째, 어, 이렇게 매일 아침, 어, 뛰는, 뛰기 연습을 해서, 어, 풀코스 마라톤을 완주하였다. 넷째, 영어를 비롯한 스페인어를, 어, 유창하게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하고 즐거운 그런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